둘, 셋, 넷. 안녕하세요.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 인사 좀 해주세요. 네, 어디 갑니까 지금?
지금 호텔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
지금 온도가 한 30, 한 4도? 땀이 쭉쭉 나는데 코트요?
네, 뭐 훕코리아 농구 말고 없죠?
몸에 힘이 빠져가지고 일단 이거 먹고 하겠습니다. 맛이 어때요?
살짝 달달하면서 이 날씨에 마시니까 그냥 입안에 쫙쫙 달라붙네요.
네.
시원하죠?
빗속의 농구법, 바닥이 미끄러울 땐 이런 느낌이죠. 크로스오버 후 다리 사이. 다리 사이 비하인드 백. 어우. 에이. 바닥이 미끄러워서 좀 서 있어요, 몸이. 이해해주세요. 요즘 날씨가 진짜 안 좋죠.
에이. 에이. 오. 바닥이 미끄러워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잠원 수영장으로 갈까요, 이제?
Go go.
운동 뒤에는 이렇게 또 단백질 저희 챙겨주고 있죠. 바나나도 먹고. 옛날에는 잠원이 핫했는데 말이죠.
온다 하면은 잠원으로 갔었어야죠. 태닝한다. 이런 느낌.
다이아몬드가 가면 핫해지는 거 아닌가요? 저 몸? 핫한데?
그렇죠. 그렇죠. 와, 시원하다.
네, 시원하죠. 다이아몬드 얼굴도 시원하죠. 쿨 가이. 수영장 가기 전에 펌핑은 해줘야죠, 맞죠? 1번 다이아몬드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11개. 두 번째 옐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12개. 너보다 하나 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오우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오, 하나, 오.
13개를 두 번째 세트에. 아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적당히 하세요. 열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조금 낮습니다. 철봉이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안 되겠다.
푸시업 가야죠.
몇 개 하죠?
15개.
이거 왜 하죠? 뭐 누가 보나요?
몸 키워야죠.
왜 굳이 수영장 가기 전에 하죠?
어제 못했으니까.
그럼 <laughs> 보나요?
또 이런 게 재미예요. 재밌잖아요. 형들만 재밌어?
그렇죠. 저희만 재밌을 수도 있죠. 근데 다 이렇게들 하잖아요. 바다 가기 전에 한껏 부풀렸다가 풍선 빠지듯이 바늘로 콕 찔러서 빠지듯이. 이거 아니에요?
그렇죠. 아유. 지금 뭐 어떻게 떠 있는 거죠?
이거 보여주세요. 갑니다.
네, 가세요. 아무도 없습니다, 지금 풀에. 전 무슨 수영이죠? 다우.
아주 얕은 걸로. <laughs> 뭐 잠수해요? 혼자 물에서 뭐해요?
네, 수영하고 있습니다.
혼자 뭐해요 여기서?
일광욕을 즐기고 있죠.
수영 끝나고 좀 먹으러 갑니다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
아우, 야.
음.
와우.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? 오늘 잠원코트에서 농구도 하고 수영장도 가고 따릉이 타고 한 1시간 반 달리고 고기도 먹고 마지막은 한 입씩 해주세요. 맛이가 어때요?
시원하네요.
오랜만에 영상 찍었는데 요즘 덩크 좀 했어요?
한 달 이상 넘게 안 한 것 같아요.
근데 몸은 뭐죠 이게?
뭐라도 하나는 해야죠. 농구를 못하면 웨이트라도 하고 둘 다 하면 좋지만
웨이트라도 한다는 다이아몬드. 맛있게 먹겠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